내 친구 노래한문이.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기초부수를 복습해 볼까요? 귀신귀 물고기여 세조 소금로 사슴록 보리맥 산마늘을 황.
내 친구 노래한문이.
안녕하세요. 내 친구 노래한문이 심샘입니다. 오늘은 기초부수 이십사 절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십사 절에는 어떤 친구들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기초부수 이십사 절 소개.
기장서, 거무르, 바느질할치, 힘쓸민, 소정, 붓고, 쥐서, 코비, 가지런할, 제. 네, 이십사 절에는 이런 친구가 있어요. 그럼 화면을 보고 뜻과 음을 낭독해 볼까요?
기초부수 이십사 절 낭독.
기장서 거무르 바느질할치 힘쓸민 소정 붓고 쥐서 고비 가지런할제 기장서 거물흑 바느질할치 힘쓸민 소정 붓고 쥐서 고비 가지런할제. 네, 이렇게 낭독을 했더니 정말로 한자가 정말 내 친구가 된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럼 하나하나 뜻을 알고 쓰는 순서를 알아보도록 합시다.
기초부수 이십사 절 뜻과 획순.
기장서. 기장이라는 것은 알갱이가 작은 곡식, 조, 수수 같은 것을 말하는데 들어있는 글자는 삐친별의 아래 글자가 오칠하다의 오칠자입니다. 거물흑, 검다, 어둡다, 그윽하다. 바느질할 치, 바느질하다, 수 놓다.
위에가 작은 뚫을건 뚫을건 불똥주 불똥주, 한일 또 여덟 팔이 발로가 있는 모습이고 멀경에 뚫을건에 불똥주 불똥주. 힘쓸 민, 힘쓰다, 맹꽁이라는 뜻을 갖고 있죠. 맹꽁이는 개구리 종류죠. 개구리보다 더 큰 것이 두꺼비, 두꺼비보다 더 큰 것이 맹꽁이. 네, 이건 좀 복잡하게 생겼지만 덮을멱에 아래 한일 한일 뚫을 건 세을이 다른 글자로 갈 때 이렇게 세을이 보이고 돼지머리 개가 대칭으로 이렇게 있는 글자입니다. 소정, 세 발 달린 솥을 말하죠. 바로 존귀하다 이런 뜻을 갖고 있는 글자로 눈목에 나무 조각장과 조각편이 들어있는 글자입니다. 북고, 북, 치다 이런 뜻을 갖고 있는데 들어있는 글자가 열십에 콩두에 가릴지로 되어 있습니다. 쥐서, 쥐, 간신배 노릇을 하는 그런 사람이 나라에 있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근심한 그런 뜻도 갖고 있어요. 우리가 쥐가 절구통 밑에는 곡식의 껍질이 많이 있기 때문에 쥐가 들랑날랑하죠. 그래서 절구구에 쥐 앞발, 쥐 뒷발, 꼬리 이렇게 쥐의 모습에서 가져온 글자입니다. 코비, 코, 냄새 맡다, 어떤 시초 이런 뜻을 갖고 있죠.
스스로 자, 밭전, 제일 아래는 밭일 공으로 되어 있습니다. 가지런할 재, 정리하다, 가지런히 하다. 우리가 머리를 풀어 헤쳐놓으면은 가지런히 정리가 된 모습이 아니죠. 그래서 머리둘에 가장기 아에 칼도 언덕한 파인불 이런 글자로 되어 있습니다. Y자처럼 생겨 있는 게 그 글자가 가장귀 아라고 두 가닥으로 묶은 머리 모습. 두 가닥으로 머리를 묶었으면 가지런히 보이겠죠? 네, 이렇게 뜻을 알아보고 쓰는 순서를 알았더니 정말 너무너무 쉬워진 것 같아요. 자신만만해진 한자 실력 되셨죠? 이제 화면을 보고 즐겁게 노래 불러봅시다.
기초부수 이십사 절 노래 부르기.
기장서 거물흑 바느질할 힘쓸민 소정붓고 쥐석호비 가지런할제. 이제 한자 기초부수 실력이 튼튼해졌지요? 그럼 즐겁고 신나게 따라 불러보세요.
내친구 노래한문이.
네, 이렇게 노래로 또 불러봤더니 정말 내 친구 한문이가 된 것 같아요. 그럼 또 저와 맞추기 게임을 해야죠.
기초부수 이십사 절 게임.
부수 이름 말하기, 기장서, 가지런할제, 거무르, 소정, 바느질할치, 힘쓸민, 쥐서, 붓고, 고비.
네, 이제 척척 박사님들 되셨어요. 게임을 했더니 전부 다 내 실력이 다 됐다고 좋아하시네요. 그렇죠? <laughs> 이제 저 마지막으로 피아노 반주에 맞춰서 신나게 노래 불러요.
피아노로 듣는 기초부수 이십사 절.
기정성 거무흐 바느질할 짐승이 소정국구 쥐석고비 가지런할지. 오늘도 이십사 절을 즐겁게 공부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십오 절 공부를 할 거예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내 친구 노래한문이.